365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TV의 반갑습니다. 준마팀장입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확실히 봄이긴 봄인가 봐.
봄이다야. 봄바람이 솔솔솔 냄새도 좋아요.
맞아. 아니, 옷이 되게 가벼워졌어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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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laughs> 네.
<laughs> 팀장님, 봄처럼 또 이쁜 집도 잘 물어갖고 오신 거 아니에요?
확 또 물어왔어.
아, <laughs> 잘하셨습니다.
네.
팀장님, 간단하게 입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게요. 오늘 준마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요, 파주시 조리읍 대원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은요, 배스킨라빈스야.
아이스크림? 그게 뭔데요?
골라봐, 골라봐.
알겠습니다.
타입이 정말 다양하고요. 오늘의 집은요, 5개 동에 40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지금 80%가 입주가 됐다고 해요. 잔여 세대 얼마 안 남았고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3억대 초반, 실입주금요, 생초 기준 무입 가능한 현장이라고 합니다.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요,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자차 5분 내에 위치해 있어요. 초중고 다 도보권 안에 있고요. 생활권도 다 도보권 안에 있으니 생활하기는 편리하실 것 같아요. 주차 라인 같은 경우에는 라인만 100%, 하지만 짜투리 공간까지 된다라고 하면 120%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왜 팀장님 왜 또 글로 가요?
바로 앞에 커피숍 있는데 커피 한 잔 먹고 하자. 내 커피! <laughs>
<laughs> 무슨 커피예요?
오늘의 집은요, 딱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시면 양쪽으로 두 집이 사실 수 있는 현장이에요. 바로 전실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알파룸 포함 포룸을 촬영할 건데요. 오늘의 집도 수납 부자야, 수납 부자. 전실 공간 어떠세요?
오, 팀장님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죠? 딱 들어와서 바로 중문이 보이지 않는 구조라서 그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뒤쪽으로 키 큰 장이 4칸 띄움 시공되어 있는데 이 앞쪽으로는 팬트리 공간인데 와, 어마어마하다. 들어오세요.
와, 여기 사이즈 엄청 크다.
입구부터 방이 하나 더 있네.
오, 그러니까요.
보시는 것처럼 많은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자전거, 유모차, 킥보드 다 넣으세요.
오, 팀장님 이거 포함 5룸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 실내 공간 보실 건데요. 좀 양해 말씀 드릴게요. 오늘의 집은요, 현 매물이고요. 지금 청소가 안 돼 있는 상태예요. 제가 팀장님을 위해 쫙 깔아드렸어요.
오, 팀장님 이거 뭐 레드카페가 아니고 종이박스 같은 카페인데? <laughs>
이거는 우리 입주자님들 입주하시기 전에 기스나지 말라고 쫙 깔아드렸으니까 그거 양해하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방 바로 보실 건데요. 사이즈가 3000에 2900이에요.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
사이즈 정말 크고요. 자녀방, 뭐 서재, 홈오피스 다 활용하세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전열기가 각 방에 다 시공되어 있어요. 바로 두 번째 방 가실 건데요.
가시기 전에 우리 보통은 다 벽지죠.
네.
주부님들을 위해서 청소하기 쉽게 고급 시트지로 마감 처리를 해놨어요. 위쪽으로는 저 끝까지, 거실 끝까지 다운라이트를 해드려가지고요. 집이 은은하면서 포근하면서 이쁘네요. 바로 두 번째 방인데요. 팀장님 3000에 2900.
오, 여기도 사이즈 나쁘지 않다.
쌍둥이 방.
그러니까요.
방들이 다 작지 않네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정화기 잘 시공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제가 아까 이 집의 수납 부자라고 했잖아요. 짜잔, 팀장님 들어와 보실게요.
오, 이건 또 뭐야?
여기도 팬트리 공간을 마련해 드렸어요. 우리 잔짐이나 묵은 집 정말 많으신 분들한테는 팬트리 큰 사이즈가 두 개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다 때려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는 또 환기창을 또 센스 있게 마련해 드렸네요. 바로 옆쪽으로는 알파룸이 있는데요. 알파룸 사이즈가 3300에 2500이에요.
오, 여기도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괜찮죠?
네.
잠시만 불 좀 켜고. 아무리 그래도 불은 켜야 될 거 아니야.
아, 해가 잘 들어와서 켜져 있는 줄 알았어요.
아, 그쵸.
네.
알파룸 사이즈 괜찮죠?
네.
예, 앞쪽에 방문이 달려있기 때문에 내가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재택근무 원하신다 하시면 여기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쪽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개방감 있게 넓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열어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팀장님, 이거 문을 띄셔도 되잖아요.
필요 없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금대. 바로 앞쪽으로는 우리 메인 욕실이 있는데 메인 욕실 어우 한참 들어오셔야 돼요. 어떠세요?
오, 여기 사이즈 진짜 좋다.
사이즈 괜찮죠?
네.
욕조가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큰 사이즈고요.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잘 시공되어 있는데 난 주부라 젠다이보다는 이렇게 매립형 선반이 좋더라고요. 하나 더 해드렸어요. 우리 청소하기 쉽게 스프레이건까지 센스 있게 달아놓으셨네. 바로 옆쪽으로 주방 공간인데요. 아우, 난 주방이 이거 너무너무 모던 모던
와, 팀장님 진짜 깔끔하다.
깔끔하죠?
네.
아, 팀장님, 나 아까부터 신경 쓰는데 또각또각하게 신발 좀 벗고 갈게요. <laughs> 지금 사이즈 괜찮죠?
네.
예, 디귿자형, 주부님들 제일 좋아하는 디귿자형 싱크대로 마련해 드렸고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사이즈 작지 않아요. 우리 보기 드문 주방에도 우물형 천장이 시공되어 있고요. 아까 제가 다운라이트 끝까지 시공해 드렸다고 했잖아요.
여기 끝까지 돼 있네, 진짜.
이쁘지?
오, 진짜 깔끔해요.
이뻐 이뻐. 진짜 깔끔, 군더더기 없네요. 콘센트 마련해 드렸고요. 19, 39 후드까지 잘 시공되어 있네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팀장님.
그죠? 저 안쪽 끝까지 다 수납입니다. 환기창하고 와이드 개수대까지 잘 시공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 박스 확보되어 있는데 빌트인 아니면 냉장고 2대 큰 거 들어갈 만한 사이즈 나오고요. 팀장님, 나 바닥 한 번만 비춰주시겠어요?
주방이랑 거실이랑 나눠져 있네요.
마루와 타일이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주방에서 주부님들 요리할 때는 나는 타일이 또 좋은 것 같아요. 바로 뒤쪽에 광파 오븐렌지까지 하나 더 해드렸고요. 여기 끝까지 수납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다용도실인데 쭉 들어와 보세요. 다용도실 사이즈 어떠세요?
와, 여기도 크다.
사이즈 괜찮아요. 정말 크고요. 단차를 주어서 이쪽에 워시타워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 보조 주방 하나 만들어 드려서 가스렌지 유용하게 사용하시고 환기창 어김없이 크게 해드렸네요. 바로 거실 공간 가실 건데요. 거실 사이즈 어떠세요, 팀장님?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사이즈 나쁘지 않죠? 창가 쪽이 4600입니다.
와, 진짜 크다.
4600. 앞쪽으로 동간거리가 넓기 때문에 답답하다라고는 못 느끼시죠?
오, 맞아요. 진짜 그냥 앞에가 뻥 뚫린 것 같아요.
앞에 막힐 일 없어요. 주차장이야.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전열기 시공되어 있고요. 앞에 우물형 천장에 다운라이트, 실링팩까지 하나 더 해드리니까 고급지네요. 아트 월 자리에는 광폭 포세린 타일로 시공해드렸고요. 큰 사이즈 TV 놓으셔도 넉넉한 공간 나옵니다. 안방 공간인데요. 3800에 3300이에요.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사이즈 괜찮죠?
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창이 낮아 있지만 이쪽에 깨알 채광창을 하나 더 마련해 드려서 환기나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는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아치형으로 또 고급스럽게 멋을 냈네요. 쭉 들어와 보세요.
오, 여기도 사이즈 만만치 않아, 팀장님?
여기까지야.
오, 또 있어요?
내가 보이기 싫은 계절 옷은 이 안쪽으로 다 거시고요. 나머지는 데일리 옷이나 잔짐 같은 것도 충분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뒤쪽으로 환기창 크게 있어요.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앞쪽으로 화장대, 와, 센스 있게 마련해 드렸고요. 거울도 줘.
오, 이런 거 진짜 센스 좋다.
의자만 갖고 오시면 되고요. 여기 짜투리 공간에 콘센트 되어 있거든요. 스타일러 하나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앞쪽으로는 안방 욕실인데요. 어떠세요?
오, 여기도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요?
사이즈 나쁘지 않죠? 바닥과 벽을 일체감 있게 테라조 타일로 해드려서 더 고급스럽네요. 기본적인 도기 제품도 잘 시공되어 있네요. 팀장님, 오늘 준마 팀장이 확 물어온 또 이 집은 어떠셨어요?
오, 팀장님, 이 집도 잘 물어봤어.
네. 요즘에는 이제 경기도 어렵다 보니 할인 분양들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도 할인 분양이 조금 들어갔다고 그래서 잽싸게 나왔고요. 이 현장은 배스킨 라빈스 현장입니다. 골라잡아. 오늘의 현장은요, 5개 동에 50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3억대 초반, 실입주금은 무입이 가능한 현장이고요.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요, 다 도보권 안에 있으니까 생활하시기에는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초반에 제가 말씀 못 드린 역을 이용하신다라고 하시면 금촌역을 이용하세요. 바로 앞에 연계버스 있어요. 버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준마팀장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거나 저랑 같이 동행해서 한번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TV만의 특별한 혜택은요, 항상 마련되어 있는 거 아시죠? 같은 집이라도 혜택들 좀 더 받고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팀장님, 이 집도 굉장히 깔끔하다.
네. 깔끔하고 평수도 크고 수납 부자에 내가 다음에 또 물어올게.